니는 고마 퇴장.
걱정 붙들어 매시오.
철수야, 아빠 뭐 하시는데?
경찰에 수배 중이세요.
응. 엄마 홀로 일하시느라고 힘드시겠다.
엄마도 수배 중이세요.
아...
니들은 아빠의 자랑스러운 딸이야.
간다, 가.
아빠는 또 출동이다.
얘들 안녕. 강남경찰서 마약 삼 팀장 박영희란다.
영희와의 결혼 승낙해주세요.
우리 집안 대대로 경찰 가족이야.
그럼 저도 경찰이 되면 되잖아요.
경찰이 영어로 뭐야?
씨에스아이요.
저게 나 닮아서 바디만 명품인 줄 알았더니 이 머리까지 좋았던 거야.
일억이야?
나 반드시 경찰 될 거야.
이럴 거야?
안철수, 반드시 합격해야 돼.
그래서 뭘 어쩌라는 거야?
철수가 경찰이 돼 영희와 결혼하면
한 좀 잡시다. 예?
내가 너랑 왜 자?
좋든 싫든 우린 사돈이 된다고. 그래, 미안해. 근데 재밌어.
어, 이 정도로 날 막겠다고?
그러면 한시적이나마 동맹을 맺은 걸로 알겠어. 그쪽 집안은 그쪽 집안대로 최대한 철수의 시험을 방해해.
제 자리인데요.
지금 그쪽 시험 볼 상태가 아닙니다, 지금.
자, 철수하자고.
아직 안 죽었어, 철수.
감이 좋질 않아. 우리 집안에 수치스럽게도 경찰이 탄생하고 마는 거라. 철수야, 문 열렸는데.